한때 흑산 바다에 많이 났던 조기가 지금은 봄 소식 안고 목포에 나타났습니다. 조기는 대표적인 회유성 어종으로 자산어보에서는 홍양과 칠산, 해주를 거쳐 음력 6, 7월에 흑산에 온다 기록했지요. 물고기의 특징은 물론 이동 경로까지 연구했던 선생이 대단하게 느껴집니다. 열흘간 조업 나갔던 배가 돌아오면 새벽 경매를 위한 선별 작업에 분주합니다.
아, 몇 가지로 분류하는 거예요?
아구리, 아리 하나, 둘, 셋, 넷, 다섯 가지. 다섯 가지인가 본데요.
아니, 척 보면 아세요, 크기를?
그죠? 아니야, 부서도 있어. 날마다 하는 일인데 어째서 모른다요. 아니야, 부서도 있으니까.
일단 크기로 나눈 후 그 다음에 100개씩 135개씩 셈을 하지요.
육석, 칠석, 이것은 이제 뺑돌이, 중간, 가운데.
백미. 요런 것만 나오면 부자 되게? 자주 안 나오니까 생각이지.
크기가 커서 한 상자에 100개씩 들어가는 백미. 특히 봄 조기는 알이 꽉 차 언제나 환영받습니다. 봄 조기가 올라오면 전남 영광 어머니들은 상차림 걱정 안 하십니다. 조기 하나면 진수성찬 부럽지 않기 때문이죠.
나는 이제 한나무 너무 다 한다.
굴비 또한 별미. 그 맛이 얼마나 좋으면 자린고비 영감이 쳐다만 보아도 입에서 살살 녹는다 했겠습니까?
집으로 엮으면 좋아, 옛날부터. 여기 집이 써들고 꼬독꼬독하고.
여기서 물을 써먹은 게 더 꼬슬꼬슬해서 나왔을 티게.
아, 설마다 나오지. 이리 갖고 와서 지질한 게? 그러면 놔두고.
얘는 갖고 와 지집게라.
굴비 엮기 전에 조기 맛부터 보자 성화입니다.
해! 그것은 게.
우리 어머님 왜 안 하시고 잔소리만 하세요?
아, 가르쳐줘야 잘해. 저 이쁘게 잘하지.
바람 잘 들도록 하나씩 성글게 엮어 천일염으로 간하면 완성.
꼭 20마리, 20마리. 17마리네.
왜 17마리 갖고 오셨어요?
뭐 많이 엮으면 좋은지 알고 많이 엮었어. <laughs> 북어 새끼라고 딱 오므라지고 이쁜 놈 있어. 이 여가 이러고 오므라져 갖고 이러고. 그것은 조구가 아니야. 안 맞나. 그런 게 참조구라. 참조구라 입을 벌리고 이 종자는 암치거를 해도 만나. 지져도 만나고 구워도 만나고 쪄도 만나고.
흑산도의 여름 조기는 산란 직후라 맛이 덜하다 했던 정약전 선생. 아마도 알이 꽉 찬 봄날 조기가 그리우셨나 봅니다.
이걸 떡 불고 시야 맛있지?
그게 큰 그것도
아까부터 조기 타령하던 어머니.
꼬쟁이가 있어야 맞아.
아니나 다를까 제일 먼저 부엌으로 행차해 조기 손질에 여념 없습니다.
내장은 왜 안 따요?
아, 내장은 뭐 아는 것이 이것은.
조구는 내장 안 따는 거야.
이것은 안 따고 그냥 먹는 것이요. 내장 그냥 내장차 먹은 게 맛있어.
하지만 조기찜 하기 전에 꼬챙이 하나는 꼭 찔러줘야 한다지요.
고기가 이러고 내면 꼬쟁이가 이러고 끼져갖고서 짱짱하지. 옛날부터
꼬리를 찐 게야 안 쳐져. 고기가 지그를 안 해.
짱짱하라고 이렇게.
늘 가까이 하다 보니 지혜롭게 먹는 법도 터득했습니다. 보기 좋은 떡이 맛도 좋다고 실고추로 예쁘게 고명을 올립니다.
방에 있어.
입을 딱 벌려 맛 좋은 참조기찜. 냄새만 맡아도 구수합니다.
어머니 이거 한 거는 뭐예요?
어?
이건 뭐예요, 음식?
조구찌개. 맛있게 끓는 거면.
여기 매콤 칼칼한 양념장 넣어 국물 자작하게 끓여낸 조기찌개까지 곁들이면 봄날에 이만한 보양식 따로 없지요. 봄은 사라졌던 식욕도 돌아오게 합니다. 옆 사람 눈치 볼 것 없이 바빠지는 젓가락질.
생거지라. 아니, 나 먹는 놈은 알겠어.
제 아무리 소남 선생이 오셔도 양보 못할 꿀맛입니다.
어머니, 여기 막 정신없이 드셔가지고 여기 묻었어, 막.
아니에요.
갯바닥 고기 중에서는 굴비가 최고라고. 최고 맛있어.
굴비가 어른인데.
굴비가 없으면 제사도 못 지내. 제사장 얘가 첫째에 올라가요.
제사장에는 이것이 갯바닥 어른이란 게.
우리 할아버지 제사 지내.
그 맛이 좋다 그 말이야. 그 맛이 맛있고. 길러 맛있어.
자산어보에 기록된 봄날의 생선들. 아마도 먹고 기운내서 살라는 깊은 뜻이 있었을 겁니다.
거기다 낙지 한 마리 올리시고.
아이.